안녕하세요. 공장톡톡 바른부동산 허서영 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동오사거리 인근에 있는 50평 소액 투자용 매물입니다. 대지는 172평으로 도로 21평 포함되었습니다. 매매가는 6억이며 현재 1,500에 150만원으로 임차 세팅까지 완료된 상황입니다. 82번 지방도로에서 진입하기 상당히 수월합니다. 가장 좋은 점은 동오사거리와 근접해서 향후 임대, 매매, 수요가 탄탄히 받쳐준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입니다. 컨디션 또한 현재 임차인분이 아주 깔끔하게 사용하셔서 상당히 좋습니다. 게다가 도로폭이 거의 6m 정도로 넉넉한 진입이 가능합니다. 매입하고 바로 임차 수익 얻어볼 수 있는 오늘의 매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실사용자들이 원하는 조건 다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상세 매물 정보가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감사합니다.